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교과 나눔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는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기 대쟁투의 마지막 교과인 제십삼 과 하나님의 사랑의 승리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기도드리고 오늘 화요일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선악의 대쟁투가 끝나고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그 놀라운 하나님께 약속하신 그 말씀 앞에 저희들 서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재림의 그 기쁨을 나누고 그 현장에 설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희열을, 그 감격을 맛볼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마음속에 좌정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가 정말 미래에 일어날 그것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고 그 영적인 눈으로 그때의 그 감격에 젖어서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께 은혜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일요일 소지와 월요일 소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의 승리가 있기 바로 직전에 악인에게는 일곱 재앙이, 그리고 의인에게는 야곱의 환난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무사히 잘 통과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와 믿음, 재림의 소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지난 교과를 통하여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화요일 소지에서는 천년기 동안의 지구라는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재림 이후에 이 지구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인지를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재림으로 끝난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고 그 이후에 어떤 것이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 이후에 일어날 사건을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 이십 장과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입니다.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서는 하늘에 올라간 예수님이 성도들과 함께 새 예루살렘 성과 함께 이 땅에 세 번째로 내려오신 삼림이 기록되어 있고, 그 삼림을 통하여서 이 지구가 새하늘과 새 땅으로 회복되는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룰 부분은 예수님의 재림과 그리고 세 번째 오시는 삼림 사이에 있는 이 천년기란 기간 동안에 요한계시록 이십 장을 통하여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지, 특별히 이 지구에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오늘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일 절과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 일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잠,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이십 장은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은 바로 예수님의 재림 장면과 연결되어지는 성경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시어 의인들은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실 그때에 이 땅에는 악인들만 남게 됩니다. 근데 오늘 계시록 이십 장에 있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늘에서 내려와 사탄을 잡는 천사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 천사가 누구일까요? 우리가 성경 본문을 보면 힌트를 발견할 수가 있는데 그 힌트가 뭐냐면 이 천사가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열쇠를 가지신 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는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라고 하였고, 그리고 계시록 삼 장 칠 절에 보면은 빌라델피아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소개하기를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에 근거하여서 실제로 사단을 잡아 결박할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통하여서 사탄에게 승리를 선언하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무저갱의 열쇠를 가졌다라는 것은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를 받은 천사라고 주장하는 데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보기에는 인류의 구원에 직접 관여하신 예수님으로 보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무저갱의 열쇠를 가져와 사탄을 천년 동안 무저갱에 던져놓고 잠그고 일천년 동안 감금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무저갱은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베드로서 이 장 사 절에서는 범죄한 천사들이 어두운 구덩이에서 심판 때까지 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서 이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시록 이십 장에서 무저갱으로 번역된 이 단어 헬라어는 영어 단어는 이 아비소스라는 단어인데, 여기 베드로서 이 장 사 절에 등장하는 이 어두운 구덩이와 동일한 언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헬라 역본인 칠십인역에서는 창조 당시에 지구를 묘사할 때 사용한 단어와 똑같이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구절에서 칠십 년에서는 흑암이 깊음 위에서의 이 깊음이라는 단어를 쓸 때에 이 아비소스 똑같은 십 년 무저갱으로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웅덩이. 그러므로 결국 무저갱은 지하 동굴이나 우주 어딘가에 있는 커다란 틈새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황폐한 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탄의 죄와 파괴된 역사는 재림 이전의 어두운 혼란과 함께 지구 창조 이전의 상태로 어둡고 무질서한 그 모습으로 되돌려 놓은 것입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과 이십육 절 그리고 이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는 악인들을 심판하는 그 날을 묘사하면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들을 우러러 본즉 거기에 빛이 없으며 내가 산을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내가 본즉 사람이 없으며 공중의 새가 다 날아갔으며 내가 본즉 좋은 땅이 황무지가 되었으며 모든 성읍이 여호와의 앞 그 맹렬한 진노 앞에 무너졌으니. 그리고 예레미야 이십오 장 삼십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날에 나 여호와에게 살육을 당한 자가 이 땅에서 저 땅까지 미칠 것이나 그들이 슬퍼함을 받지 못하며 염습함을 얻지 못하며 매장함을 얻지 못하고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선지자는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어떤 일이 날 것인지, 그들의 멸망이 어떻게 얼마나 끔찍할 것인지, 그리고 이 천년기 동안 지구상에 살아있는 사람이 아무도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창세기 삼 장에서 하와를 유혹하여서 지구에 죄가 들어온 이후에 육천 년이라는 시간 동안 사람들을 유혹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받아야 할 경배를 받고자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여서 사람들을 괴롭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모든 것이 끝난 것입니다. 의인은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하늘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하늘에 올라갔고, 악인들은 모두 이 땅에 멸망을 당할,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오직 이 땅에는 사탄과 그를 추종하는 악한 천사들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니 아무런 활동도 할 수 없음으로 말미암아 그 상태를 결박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사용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탄과 그의 악한 천사들은 자신의 반역의 결과로 만든 이 황폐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이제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을 유혹했던 모든 것들이 거짓말임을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을 유혹하기 위해서 분주했던 그 시간들이 이제는 아무 할 일이 없이 무력한 시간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는, 사탄은 악한 천사들과 함께 남아있으면서 자신의 죄악이 가져온 결과를 그들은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이사야 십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열방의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작은만은 오직 너는, 사탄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어 쫓겼으니 내가 자기 땅을 망케하였고 자기 백성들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일반으로 매장함을 얻지 못하나니. 자신이 지금 당한 위치를 바라보면 사통은, 사탄은 애통할 것입니다. 대쟁투에서 이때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천년 동안 사탄은 그 황폐된 땅에서 방황하며 그가 하나님의 율법을 거슬려 반역한 결과를 바라본다. 기, 그 기간에 당하는 사탄의 고통은 참으로 크다. 타락한 이후에 그는 끊임없는 활동 때문에 반성할 여유를 얻지 못했다. 그러나 이제 그는 그의 세력을 빼앗기고 처음에 하늘 정부를 반역한 이래 그가 담당해온 역할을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 그는 자기가 자행한 모든 죄악 때문에 고통을 받아야 하고 그가 범하도록 유혹한 죄에 대하여 형벌을 받아야 하는 무서운 장래를 내다보면서 두려움에 떤다. 사탄은 자신의 죄악에 가져온 저주의 결과를 바라보면서 자신의 엄청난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은 어떻게 합니까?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거두어진 상태이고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충분히 넘치도록 기회를 주었지만 그들은 거절하기 때문에 이제 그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자신의 죄의 결과를 바라보면서 자신이 지은 죄가 어떤 것인지 알지만 형벌에 대한 두려움은 있지만 그러나 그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처럼요? 사울처럼 말입니다. 사울이 죽기 전에 마지막 전투가 있기 전에 엔돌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모습을 살펴보면 이 사울이 이 엔돌에 신접한 여인의 말을 들었을 때에도 그는 그의 형벌에 대해서 두려움에 벌벌 떨었지만 그러나 그는 죽을 때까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화인 맞은 상태의 모습입니다. 온 우주가 사탄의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주 거민들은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온 우주 거민들은 지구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사실을 바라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분명히 하늘의 율법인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사실을 그들은 새롭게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 거민들에게 다시는 죄의 문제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이 선악의 대쟁투의 모든 과정들을 오픈하셨습니다. 그리고 죄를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죄를 어떻게 처리하시는지를 온 우주 거민들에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온 우주 거민들은 이 모든 과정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거민들에게 다시는 이와 같은 죄가, 이런 죄가 발생하지 않도록 온 우주 거민들에게 이 모든 과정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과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열망과 끊임없는 노력들을 백성들에게, 온 우주 거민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온 우주 거민들은 자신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무한한 사랑으로 이 땅에 내려오셨고 그리고 마침내 십자가에서 대속물로 돌아가신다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애쓰시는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죄가 자신의 하나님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도 그들은 지켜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공의와 공정, 의로우심을 그들은 발견하게 됩니다. 온 우주 거민들은 하나님께서 하늘 정부의 공의와 공정 그리고 의로우심을 모두 충족시키고 있다는 사실을 지켜볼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온 우주가 죄와 반역의 궁극적인 결과를 그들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온 우주가 지구에서 일어난 모든 사랑의 대쟁투를 바라보면서 죄와 반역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애통하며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본 우주 거민들은 이토록 무서운 죄를 다시는 짓지 않도록 다짐할 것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있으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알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앞에 전개되어진 이 죄의 문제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죄의 마지막을 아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앞에 머리를 숙이고 그분에게 매일 우리의 삶을 드리며 우리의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인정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분 앞에 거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 우리를 위해서 그토록 애쓰시고 그토록 뭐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와 잘못으로 얼룩지고 황폐한 경험과 삶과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무질서의 땅에 창조주의 빛을 비추신 은혜를 오늘 저의 삶에도 부어 주옵소서. 하루의 삶이 주님의 생명과 은혜를 간직하도록 걸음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저희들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쓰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지불하신 예수님의 그 희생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애달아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여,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봄을 통하여서 우리가 실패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삶이 아버지께 온전히 드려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